38년 인체공학 노하우가 담긴 듀오백 브라보 프리미엄. 마치 내 몸에 맞춘 듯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3,000명의 리뷰 분석으로 설계된 인체공학 디자인 덕분에 머리부터 허리까지 완벽하게 지지해준답니다. 4D 헤드레스트, lumbar support, 팔걸이, 좌판까지 내 몸에 딱 맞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 통기성 좋은 에어 메쉬 소재와 고탄성 스펀지 좌판은 장시간 앉아있어도 쾌적함을 유지해주죠. 튼튼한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프레임과 저소음 우레탄 캐스터 덕분에 내구성과 안전성은 걱정 없어요. 3,000명 리뷰 기반 설계로 탄생한 4D full 조절이 가능한 완벽 맞춤 의자. 통기성 좋은 에어 메쉬와 튼튼한 알루미늄 ampersand 저소음 캐스터까지. 실제 사용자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들어볼까요? 기존 의자가 불편해서 듀오백 브라보 프리미엄으로 바꿨더니 신세계라는 후기가 있네요. Lumbar support 덕분에 허리가 편안하고 메쉬 소재라 여름에도 쾌적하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헤드레스트 조절 기능으로 목까지 편안하게 받쳐주니 장시간 작업에도 무리가 없다는 칭찬도 있었습니다. 가격은 좀 있지만 투자 가치가 충분하다는 의견. 오래 앉아있는 직장인, 학생분들께 강추. 여러 의자를 써봤지만 이렇게 몸에 잘 맞는 의자는 처음이라는 후기도 있었어요. 모든 부분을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서 너무 편안하고 허리 지지 기능 덕분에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가 아프지 않다는 칭찬. 땀이 차지 않는 메쉬 소재라는 점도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듀오백 브라보 프리미엄 의자. 내 몸에 딱 맞는 편안함. 직접 써보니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